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에 공수처가 대통령 내란 혐의에 대해서 수사권도 없으면서 수사를 하겠다라고 불법적으로 날뛰고 있죠. 쟤네들이 설치고 다니는 것 자체가 요즘 그러니까 불법 수사입니다. 자, 그러면서 좌파 소굴, 우리법 연구의 소굴인 그 서부지법으로 저것들이 이제 법을 무시하고 영장을 쳤습니다. 그죠? 판사를 그래가지고 지들 입맛대로 골라서 치는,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합니까? 판사 쇼핑이라고 하죠. 여러분들도 요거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원래 공수처 법대로라면은 서울중앙지법에다가 그러니까 공수처 법대로라면은 중앙지법에다가 영장을 쳤어야 되는데, 자, 방금 보셨다시피 여러분들 서부지법의 민주당 편, 정치 편향적인 판사들이 많다 보니까 거기로 이제 윤 대통령 체포영장을 청구할 때 이것들이 판사 쇼핑을 해버렸단 말이죠. 이런 것들도 당연히 위법한 문제가 됩니다. 불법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그 서부지법의 해당 판사가 또 미친 짓을 한술 더 떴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있었습니까? 놀라지 마세요. 법을 아예 창조해버렸습니다. 판사가 법을 창조해버렸어요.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실제로 지금 현직 베테랑 변호사들, 로펌의 대표들, 법조계 전문가들이 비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날고 기는 법조인들이 현직 부장판사도 이걸 비판하고 있다니까요. 조금 이따가 다 그 사례를 보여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전문가들이 일단 왜 그렇게 비판을 하느냐. 이번에 그러니까 대통령 영장 체포를 발부한 판사가 형소법 적용을 예외로 한다. 법 적용을 지 맘대로 예외로 한다라고 그러니까 정신 나간 소리를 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법률이 있는데, 대한민국의 법률이 있는데 지 마음대로 법 적용을 예외로 한다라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대통령 할아버지, 대법관 할아버지가 와도 그런 거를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일개 판사 하나가, 일개 판사 하나가 법 적용을 예외로 한다라는 그런 미친 소리를 진짜로 했다라는 겁니다. 정치병에 걸려가지고 저런 짓을 하는 건데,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이 이런 상황입니다. 자, 어떤 짓을 했냐면은, 해당 판사가 어떤 짓을 했냐면은 두 번째 줄부터 여러분들이 보셔도 되는데요. 자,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 백십일 조의 적용을 예외로 한다라는 정신 나간 소리를 해버렸다라는 겁니다. 아니 여러분, 판사 본인이 뭔데, 판사 지가 뭔데 대한민국 법률 적용을 예외로 한다 만다 개소리를 합니까? 이것은 판사가 마치 자기 자신을 옛날에 전제군주 시대의 국가, 전제군주 같은 그런 황제나 왕 아니면은 판사 자기 스스로를 신이나 하느님이라고 착각하는 거랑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 백십일 조가 어떤 내용이냐면 별로 뭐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건 없습니다. 자, 군사상 비밀, 공무상 비밀, 여러분들 이런 거 한 번쯤 들어보셨고 다 중요한 겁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중요하고 국가기밀에 해당되는 시설들의 경우 그 책임자들의 승낙이 없이 함부로 외부에서 압수 또는 수색을 하면은 안 되고 할 수도 없다. 그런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번에 영장을 발부한 판사가 뭐라고 합니까? 지멋대로라니까 얘는 법을.
자기 마음대로 그러니까 대한민국 형사소송법 적용을 예외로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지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법을 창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법리를 창조하고 법률을 창조하고 판사 본인이 마치 하나님 신이라도 된 것 마냥 명백한 불법 행위를 하고 깝치고 다닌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최근에 국회 여당의 법제사법위원회에서도 그 우유부단한 국힘당 국회의원들조차 말하기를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은 삼권 분립에 위배되는 것이다. 판사가 마음대로 쓴 글 한 줄만 가지고는 법률 적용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강하게 맞서고 강한 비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해당 판사에 대해서는 오죽했으면은 판사 탄핵 소리까지 나오고 있는 사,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게 그러니까 지금 좌파들끼리 서로 연결이 돼가지고 얼마나 나라가 지금 심각하게 개판으로 법도 원칙도 시스템도 없이 돌아가고 있는지 알만하죠. 법을 지들 멋대로 창조하다 못해 구부려가면서 대한민국 이 나라 법치 시스템 전체를 말 그대로 유린하고 있다니까요. 이러다가 여러분들, 이러다가 나라가 중국에 넘어가는 겁니다. 좌파 무죄, 우파 유죄의 시대가 진짜 이런 식으로 열리는 거라니까 심각성을 아셔야 됩니다. 정치 성향에 따라서 진짜로 이게 처벌하고 법이 바뀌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그리고 베테랑 변호사인 김종민 변호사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서부지원의 그 대통령 영장판사가 지멋대로 형소법 법 적용을 예외로 한다라는 이 정신나간 사건에 대해서 강력 비판하는 글을 썼습니다. 자, 공수처가 이 불법 체포영장을 가지고 체포 및 압수수색을 할 수 있다라고 우기고 있다라는 건데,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공수처가 지금 깝치고 다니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이 모든 행위가 불법이고 무효라는 거죠. 그리고 형소법을 비롯한 대한민국의 모든 법률은 판사 개인이 자기가 마음대로 줄 한 줄 써넣는다라고 해가지고 그 효력이 정지될 수가 당연히 없다라는 겁니다. 법률 효력이 정지되는 경우는, 그 유일한 경우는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이 나왔을 때만 그런 게 있다라는 겁니다. 자, 검사 출신 베테랑 변호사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진짜 황당하다라고 하죠. 대한민국 떼법을 보면서. 서부지법의 영장 담당 판사가 내란죄 수사권도 없는 공수처에 체포영장을 발부해 준 것부터가 그러니까 코미디 같은 일인데, 심지어 아무런 권한도 없이 <clears throat> 아무런 권한도 없이 형소법 일부 규정을 지 마음대로, 그러니까 법의 일부 규정을 지 마음대로 효력 정지한다라는 문구까지 써놓는 이런 사태는 당연히 위법할 뿐만 아니라 평생 법을 다뤄온 법조인들 입장에서도, 다른 법조인들 입장에서도 난생 처음 보는 희한한 일이라는 겁니다. 서부지법은 도대체 뭐 하는 곳이냐라고 묻고 있다라는 거죠. 뭐 물론 제가 대신 답변해드리자면은 서부지법이 뭐 하는 곳이겠습니까? 친민주당 좌파 소굴, 우리법 연구회 소굴이기는 하죠. 그래가지고 이제 법을 해석 적용하는 판사가 마치 본인이 전지전능한 하느님이라도 된 것 마냥 착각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전문가들도 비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대통령 측 변호를 맡고 있는 베테랑 변호인들도 불법한 영장 발부이며 대법원에서는 그러니까 해당 영장 판사를 진짜 이거 심각하게 바라보고 빨리 징계를 해야 된다라고 강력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가 이 정도로 위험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지금 이 정도로 위험한 상황입니다. 친중 좌파 반국가 세력들은 지금 뒤가 없다라는 거예요. 없는 법을 창조해가면서 대한민국의 법치를 유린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온 나라 시스템을 떡 주무르듯이 마음대로 주무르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현직 부장판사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판사가 자기 마음대로 입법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지위를 남용해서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누구든 무죄 추정의 원칙을 부인하거나 훼손하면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네티즌들도 이렇게 똑같이 비판을 하죠. 판사가 법을 창조하고 있노 어이가 없다. 자, 판사가 자의적으로 초법적인 영장 발부를 해주는 이런 것들이 말이 되는 일이냐. 이거는 사실상 판사가 매수를 당했거나 정치적인 의도로 초법적인 판단을 내리고 월권 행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다. 이게 바로 사법내란 아니겠냐라는 비판. 맞는 말이죠. 자, 판사 제멋대로 입법하고 판사 지멋대로 입법하고 해석하고 임의로 법을 마구잡이로 집행하고 있다. 너도 잘 보여가지고 좌파한테 자리 하나 달라고 딜하는 거냐라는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눈앞에서 요즘 벌어지고 있는 이런 현실들을 똑바로 보십시오. 노골적인 친민주당 좌파 판사들이 극도로 정치적인 해석과 판단을 하면서 그야말로 나라의 시스템 전체를 망치고 있습니다. 과거 여러분들 홍콩에서 반중 시위가 한창 거대하게 벌어지던 거 기억나시죠? 결국 그렇지만 그 정부의 힘을 이겨내지 못하고 그 수많은 시민들이 몇 달 동안 시위를 해도 한 번 중국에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그거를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죠? 장기간 동안. 사람들은 먹고 살고 일해야 되고 이러니까 흩어지고 각개격파를 당했죠. 끌려가고. 그 홍콩에서 그래갖고 아무튼 여러분들 그 반중 시위가 벌어질 때 그 시위대가 벽면에 락카로 이렇게 새겨넣었던 무시무시한 글귀입니다. 요약을 하자면은 세상 사람들에게 중국 공산당은 당신의 정부로 침투를 할 것이다. 중국은 당신의 정치 성향에 개입을 할 것이다. 그리고 중국은 마침내 당신네 나라를 다른 나라들의 사례들처럼 착취해 들어갈 것이다. 깨어 있어라. 항상 조심해라. 아니면은 우리의 다음이 되던가. 아니면은 우리의 다음이 되던가. 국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지켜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반드시 일단 지키고 다음 순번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정치인 한 개인에 대해서 단순한 지지 여부를 따지는 그런 가벼운 문제가 아니에요. 윤 대통령이라는 구심점의 존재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윤 대통령이라는 구심점의 존재가 지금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 친중 노선을 막는, 그리고 한미동맹과 자유대한민국 노선을 지키는 마지막 방어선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을 지금 일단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사람들이 대, 대연대를 하고 묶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요즘 민주당이 유튜버들 협박하고 있는 거 보면은 솔직히 좀 많이 부담스럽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원래 같으면 그러니까 저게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이 나라에서는 떼법만 있으면, 민주당의 어떤 좌파들의 어떤 떼쓰는 것만 있으면 실제로 정말 말도 안 되는 모든 일들도 가능한 나라가 이 나라이기 때문이죠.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그냥 저는 끝까지 바른 목소리를 내려고 합니다. 대신 여러분들이 부디 좀 많이 도와주시고 끝까지 여러분들도 용기 있게 함께 해 주십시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